스포츠분석 오 분 뉴스의 은하 앵커입니다. 핵심만 빠르게 여러분의 바쁜 일상을 채워드립니다. 저희 무료 멤버방에 입장하시면 더욱더 많은 분석 픽을 받아보실 수 있으며 개개인적으로 픽 공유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하단에 링크 첨부해 놓을 테니 입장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무료 회원분들의 프로토 당첨 내역들과 카카오톡 무료 적중pick 인증 사진입니다. 스포츠분석 오 분 뉴스의 추천 배팅 또한 마지막에 나오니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로 셰필드U 대 브라이턴입니다. 셰필드는 브라이튼을 상대로 압박을 강하게 들어간다는 것은 자폭행위입니다. 지난 경기처럼 철저하게 속공 양상으로 가야 그나마 느린 상대의 수비를 공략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다만 일 차전에서 이 방식을 이용해서 이 골을 기록하기는 했지만 얻어맞는 상황에서의 수비는 냉정하게 기대하기 어려운 것이 사실입니다. 루턴을 상대로는 상대가 지공에 능하지 못해서 철저하게 실리를 챙기는 플레이가 통했지만 브라이튼은 기본적으로 경기를 주도하는 팀입니다. 브라이튼이 상대가 압박을 가하지 않고 내려앉는 상황에서는 좀 약한 편입니다. 다만 미토마가 돌아온 상황이라면 왼측면을 흔들어서 어그로를 끌고 반대로 전환하는 플레이 스타일이 여전히 유효한 상태입니다. 마치가 없기는 하지만 아딩그라나 파티가 적어도 결정력에서의 장점은 보여줄 수 있는 상황이라고 봅니다. 일 차전에서도 셰필드를 상대로 오 골을 집어넣는 등 화력 투사에 큰 문제는 없었습니다. 느린 수비 스타일 때문에 속공 상황에서 브라이튼에게 골을 내줄 가능성이 높은 상황이지만 지공 상황에서의 화력 투사는 브라이튼이 어려움을 겪은 상황은 아니었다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이미 일 차전에서도 오 골을 기록하면서 상대의 수비 대응을 어렵지 않게 저격해냈습니다. 따라서 브라이튼의 승리를 예상하며 삼 점 오 점 기준 오버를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 프라이부 대 프랑크푸입니다. 프라이부르크는 프랑크푸르트와의 승부를 낙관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닙니다. 최근 프라이부르크가 승리를 거두지 못한 슈투트가르트, 랑스, 도르트문트의 특성을 보면 모두 중앙 전력에서의 어느 정도의 퀄리티는 보장이 되는 팀이라는 것입니다. 프랑크푸르트가 공격력으로 명확하게 이어지는 상황은 아니라고 하지만 단단함이라는 점이 장점인 팀이라는 것은 분명한 편입니다. 프랑크푸르트는 이 대 영으로 이기던 경기를 이 대 이로 마친 것이 아쉽기는 했습니다. 다만 이는 교체를 삼선에 쓴 리스크가 상대 기동성에 어느 정도 취약할 수 있었던 상황임을 생각해야 할 듯합니다. 활동량이 뛰어난 반더비크가 돌아온다면 스키리와 함께 단단함과 기동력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을 수 있는 상태입니다. 물론 마모르시에게 의존하는 공격력에 대한 의문은 아직 풀린 상황이 아니기는 하지만 지난 경기 칼라이지치와 차이비의 활약은 제법 좋았습니다. 앙에서의 힘이 받쳐주는 팀에게는 프라이부르크가 굉장히 약한 편입니다. 프랑크푸르트가 공격력에서의 확실한 장점을 가진 팀이라고 보기는 어려우나 활동량과 전반적인 단단함을 가진 팀임은 확실합니다. 프랑크푸르트도 마모르시의 의존도가 높다는 점을 생각해서 핸디캡을 거는 것도 충분히 할 수 있는 선택입니다. 따라서 프라이부르크의 승리를 예상하며 이 점 오 점 기준 언더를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 랭스 대 랑스입니다. 랭스는 생각보다는 지난 경기 약점을 많이 드러내는 모습이었습니다. 에이스 이토의 폼은 나쁘지 않았지만 지난 경기 스물세 개의 슈팅을 기록했지만 팀의 기대 득점은 영 점대였고 압박을 하는 것이 역습 성향의 팀에게 빅찬스를 꽤 주는 것으로 나타나는 모습입니다. 일단 랭스가 수비적으로 중앙에서의 거친 플레이를 바탕으로 안정성을 어느 정도 보여주는 스타일이기는 하지만 랑스를 상대로는 최근 일 무 사 패로 좋은 면모도 아닙니다. 랑스는 주중 경기의 여파로 인해서 압박의 질이 올라간 랑스의 장점이 어느 정도는 무력화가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다만 압박을 푼 상황에서는 스트라스부르를 삼 대 일로 격파하는 등 공격적인 역량을 보여줄 수 있다는 점은 보여준 경기가 있었습니다. 사실 압박의 질이 떨어져서 수비적으로 난조를 어느 정도 보인다고 하더라도 랭스의 약점은 기대 득점이 낮은 상황에 공격수들이 상당히 많이 처한다는 것입니다. 리스크가 아주 크지는 않을 듯 합니다. 랑스가 압박의 질을 유지하는 데 어려울 수도 있지만 승리에 더 가깝다고 봅니다. 랭스의 약점이 지난 경기에서 드러난 것도 간과하기는 어려운 상황이고 수비적인 부분도 랭스의 공격이 기대 득점이 낮은 상황에 머무르는 성향이 강해서 수비적으로 큰 리스크는 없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따라서 랑스의 승리를 예상하며 이 점 오 점 기준 오버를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 루턴타운 대 맨체스유입니다. 루턴의 홈에서는 상당히 상위권 팀들도 고전하는 양상이 있었습니다. 물론 루턴이 최종적으로는 상위 전력을 극복하는 양상은 아니었는데 수비와 압박에 소모하는 에너지 레벨이 후반에 발목을 잡는 스타일입니다. 다만 세트피스나 속공 상황에서의 득점력은 아스날이나 맨시티를 상대로도 어느 정도 효과를 본 면모가 있는 것은 사실이고 맨유의 공세 저지력이 명확한 상황은 아닙니다. 득점력을 뽐내볼 여유는 있을 것 같습니다. 맨유의 전방 압박이 여전히 효과를 보고 있는 상황은 아닙니다. 지난 경기에서도 스물세 개의 슈팅을 얻어맞았고 사부리그 팀에게도 이 골을 허용하는 등 수비에서의 난조는 여전히 유효한 상태입니다. 그래도 가르나초, 래시포드, 회일룬의 폼이나 자신감이 상당히 올라온 상태입니다. 공격진이 어느 정도 역할을 해주는 상황이라는 점은 충분히 긍정적으로 볼 이유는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루턴의 홈 저력을 무시하기는 어려운 상태고 맨유의 수비나 전방 압박의 완성도가 높은 상황도 아니라고 보여집니다. 다만 루턴이 높은 라인과 에너지 레벨을 쥐어짜내는 성향 때문에 상위 전력을 상대로 체급을 극복하는 모습은 잘 보여주지 못했던 것도 사실입니다. 따라서 맨유의 승리를 예상하며 이 점 오 점 기준 오버를 추천드립니다.
이상으로 저희 국내 최고 분석가분들의 추천 배팅입니다. 더욱더 자세한 조합픽은 국대 최대 스포츠 정보방에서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으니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 클릭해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짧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조금이나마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